십구만 호가 누락됐다는 건 엄청난 양이거든요. 공급이 부족하다고 언론에서 발표를 했을 때 공포 마케팅, 예, 많은 건설회사 또 피에프 문제 이런 것들이 터지기 시작하지 않을까. 환율이 이렇게 높다는 것은 인플레이션이 심화될 것이고 금리를 올릴 수밖에 없는 사태가. BigtalkTV 시청자 여러분, 서동기입니다. 국토부에서 이번에 공급 물량이 십구만 사천 호인가 누락됐어요. 국토부에서 나중에 알고 정정 발표를 했습니다. 십구만 호가 누락됐다는 건 엄청난 양이거든요. 이십만 호 가까이 되는데 서울 강남구의 아파트가 한 십일만 호가 돼요. 십일만 호. 그러니까 강남구, 서초구 다 합해가지고 그런 물량이 빠졌다는 거거든요. 그럼 엄청난 사태거든요. 이십만 호 가까이가 누락됐잖아요. 그러면은 공급 부족 현상이 생기잖아요. 그러면 각종 언론에서 앞으로 공급 절벽 현상이 생길 것이다. 공급이 없을 것이다. 그럼 몇 년 후에 집값이 폭등할 것이다. 그러면 지금 시장에서 나타나는 거는 부동산을 살려는 심리가 굉장히 강해지죠. 그렇기 때문에 부동산 값의 상승을 부추기는 이런 현상이 나타나는 거예요. 그래서 언론에서 정부 통계를 믿고 공급이 부족하다고 언론에서 발표를 했을 때 구매하려고 하는 분들한테 공포 마케팅, 앞으로 집 안 사면은 너무 많이 폭등할 것이다 하는 공포 마케팅이 생길 거기 때문에 영향이 굉장히 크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국토부의 공급 물량이 의도적으로 뺐다고 보지는 않습니다. 실수로 빠진 것 같은데 만일에 의도적으로 빠졌다면 그거는 심각한 문제죠. 그거는 정부의 신뢰도 잃기 때문에 실수로 빠졌다고 보는데, 실수로 빠졌다고 하더라도 이렇게 큰 물량이 빠졌다는 거는 이 물량을 기반으로 해서 정부 정책을 세웠을 거고, 이 물량을 기반으로 해서 앞으로 공급이 부족하다, 이, 삼 년에 집값이 급등할 거다. 또 전문가들도 물량의 공급을 줄어들 것을 상정해서 앞으로 공급 절벽이 될 것이다, 이런 말들을 하고 그랬는데, 이런 것들이 바로 정부 통계를 기반으로 해서 전문가가 예측을 하고 정부 정책을 세웠는데, 아, 물량이 틀렸다고 하면 앞으로 실수라고 하더라도 정부가 내는 통계가 신뢰를 하지 않을 가능성이 굉장히 많다고 보고 있습니다. 특히 부동산 가격이 상승한다, 하락한다 하는 그 정부 관련 기관의 발표들이 과연 그 통계가 믿을 수 있느냐 하는 데 대해서도 신뢰하지 않을 가능성이 많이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어, 특히 정부 관련된 한국부동산원에서는 부동산 가격이 전주보다 상승했다고 발표를 했는데 케이비 부동산 시세에서는 전주보다 하락했다고 발표하는 이런 반대의 현상이 생겼습니다. 이러한 것들은 통계의 신뢰를 해치고 어느 게 맞든지 간에 통계는 정확하게 조사를 해야 앞으로 부동산 가격에 대한 상승과 하락을 예측할 수 있는데, 이러한 것들이 틀렸다는 것은 저는 문제가 있다고 보고, 통계에 대한 신뢰는 굉장히 저는 중요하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연준에서 이제 금리를 동결하면서 여러 가지 견해를 연준 의장이 피력을 했죠. 가장 중요한 게 어, 앞으로 금리를 상승시키는 일은 그렇게 없을 것이다. 확답은 하지 않고 상승시키는 일은 없을 것이다. 이런 말을 했죠. 이번에 이제 금리를 동결시킨 게 여섯 번째예요. 육 회 연속으로 동결시켰는데 맨 처음에 금리를 동결시킬 때 연준에서 하는 말은 앞으로 금리 하락을 삼 회에서 사 회 정도 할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했거든요. 육 회째 발표를 보면 하락할 것이가 아니라 앞으로 상승시킬 가능성이 없다. 이 말은 하락 안 시킨다는 거거든요. 앞으로 하락은 없다. 어, 금년 중에 금리의 하락은 없을 것이다. 이렇게 발표한 거나 마찬가지거든요. 그러니까 기조가 완전히 바뀌었죠. 전에는 하락을 몇 차례 할 것이다 이렇게 했는데 지금은 상승을 안 시킬 것이다. 기조가 완전히 틀린 거잖아요. 그러면 하락은 없다는 거죠. 금리에 대한 하락은. 이러한 것들이 미치는 영향이 굉장히 크거든요. 사실은 연준이 금리를 상승시킬 거 아니냐 이런 우려가 있어가지고 주식시장도 엄청나게 빠진 적이 있는데 이번에 연준 의장이 말한 거는 상승은 없을 것이다. 그러나 확답은 하지 않았어요. 없을 것이다 하는 거는 앞으로 데이터에 기반해서 변화될 수도 있다. 이런 발표를 했기 때문에 앞으로 물가 상승이나 이런 상황을 봐서 금리를 상승시킬 수도 있고 하락시킬 수도 있고 이런 애매한 발언을 한 거죠. 우리나라에서는 지금 피에프 문제라든가 어, 건설회사가 아파트 짓다 미분양 문제 이런 문제가 많이 생기는데 전부 그 대출에 관계되는 거거든요. 대출에서 금리가 굉장히 중요한데 우리나라에서도 연준이 금리를 내리기만 눈 빠지게 기다리고 있었거든요. 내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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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가 이번에 육 회째는 올리지 않겠다 이런 말을 했단 말이에요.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 금년 중으로는 금리는 내려갈 가능성이 없다는 게 돼버리기 때문에 우리나라의 많은 건설회사 또 피에프 문제 이런 것들이 터지기 시작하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네, 환율도 뭐 과거에는 뭐 천이백 원 밑에서 왔다 갔다 뭐 천백 원, 천이백 원 요 사이에 왔다 갔다 했는데 지금은 천삼백 원하고 천사백 원 왔다 갔다 하거든요. 그리고 천사백 원도 한번 올라갔었죠. 금융위기가 극단적으로 오지 않는 이상은 천사백 원 찍을 일이 없거든요. 근데 우리는 이제 천사백 원이 얼마나 찍었어요. 그래서 정부에서도 이제 구두 개입도 하고 여러 가지 해서 천사백 원 넘지는 않고 있지만 천삼백 원대 후반이잖아요. 그래서 환율이 이렇게 높다는 것은 우리나라 투자 자금이 외국으로 빠져나간다는 걸 의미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미국이 지금 사용하고 있는 고환율 정책은 또 고금리 정책은 우리나라 투자 자금이 수익이 낮은 우리나라에서 미국으로 자금이 빠져나가서 환율 상승이 가속화되지 않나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환율이 상승되면 수출 기업은 이득이 될 수도 있겠죠. 그러나 수입 기업은 비싼 환율 상승 때문에 물가가 급등하게 된다는 거죠. 물가가 급등하게 되면 우리나라는 다시 인플레이션이 심화될 것이고 지금 금리를 내리지 않고 있는데 오히려 환율 상승이 지속적으로 일어난다면 금리를 내리는 것이 아니라 우리나라도 금리를 올릴 수밖에 없는 사태가 올 수도 있지 않겠느냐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지금 일 분기 거래가 이제 일월달, 이월달, 삼월달 거래량이 좀 많이 증가했거든요. 그래서 일부에서는 이제 거래량이 증가하니까 부동산 가격이 상승한다 하는 언론 보도가 나오고 있는데, 근데 삼월에서 이제 사월달에는 거래량이 좀 꺾였습니다. 삼월에 비해서 사월달에 거래량이 꺾였는데, 그래서 부동산의 거래량이 지속적으로 되면은 부동산 가격이 상승하는 움직임으로 볼 수 있는데, 부동산 거래량이 사월달에 꺾였기 때문에 지속적이지는 않고, 또 하나 중요한 지표가 되는 게 매물인데, 매도 물량이 굉장히 늘었거든요. 팔만 건 밑에서 이제 지금 팔만 사천 건까지 서울 같은 경우 됐단 말이에요. 팔만 사천 건 늘었다는 거는 거래량도 늘고 매물도 늘었다는 거는 부동산 값이 오르기만 하면 팔려고 내놓는다는 그런 의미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기존에 가지고 있던 매도 물량 중에서 투자 수요들, 실수요자들은 집을 안 내놓죠. 실수요자들은 집을 가지고 있는데 집값이 오른다고 해서 내린다고 해서 집을 팔지는 않잖아요. 자기가 살 집이기 때문에. 근데 투자 수요는 집값이 오른다고 판단되면 매물을 내놓습니다. 그래서 요즘 같은 경우에 매물이 증가하는 것은, 또 거래량이 증가하는 것은 다주택자들이 집을 내놓기 때문에 매물은 증가하고 거래량은 늘어나고 이런 현상이 일 분기에 있었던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사월 달에는 이 분기에 접어들어서 거래량이 줄어들고 있어요. 그래서 줄어들고 있기 때문에 매도 물량은 더 늘어나고 있습니다. 이 말은 매도하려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고 매도하려는 사람들이 매도 기회를 찾고 있다는 겁니다. 차익을 실현하기 위해서 매도 기회를 찾고 있기 때문에 매물이 많이 늘어난 게 아닌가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 어, 이런 경우는 부동산 가격이 올라간다기보다도 일시적인 현상, 급매물을 중심으로 해서 일시적으로 거래량이 많이 늘어난 걸로 보이고, 거래량이 늘어나고 가격이 오른다 싶으면 어, 매물이 훨씬 더 늘어나서 부동산 가격을 다시 떨어뜨리는 역할을 할 걸로 봅니다.